다시 차 돌려서 가니까.
예, 돌려서 나가죠. 저기서 우회전하면 되네.
그래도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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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으로 해서 뒷길로 해서 저기 외곽순환 타도 돼.
예.
경인 타고 가다.
아유, 형님 눈물 옛날에 많이 흘렸다 그랬잖아요. 한동안. 엄청 많이 흘렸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저도 그 심정 이해할 것 같아요.
편했어.
아니, 뭐, 한국에 가서 힘들어서 저번에 울었다 그랬잖아요. 너무 엉엉거리고 울었다고.
그렇지 뭐 그때는 뭐 막막했지.
예, 근데 울고 나면 좀 후련해요. 조금 약간, 저도 그래요.
아, 후련하지도 않았어.
그래요?
그냥 그러니까
<laughs> 너무 극도로 힘드니까 그렇지 뭐.
죽을래도 일본에는 가고 싶어도 못 가고 물어봤자 하니까 다리가 있었는데 거기 강 그 다리에 가운데 서서 뭐 진짜 밤 몇 시야 늦도록 가지고 그냥 혼자 서서 이걸 뛰어내려봤자 죽지도 않겠지 뭐 별의별 생각을 그때 15살 막 그때 어린 나이에 했는데
예, 그렇죠. 예. 어. 근데 형님, 그 처음에 동기 탈북 때 어떻게, 왜 탈북한 거예요? 처음에? 와.
즐겨보겠다 이놈들. 찍었어요?
어? 아니, 아니. 아, 네.
그냥 그러니까 이쪽으로 직진으로 나오는 거야.
주소 찍었어요, 주소. 주소, 예.
저 새끼 끝까지 저게 버텨가지고 서 있네. 탈북 동기?
왜, 처음에 왜 나오신 거예요?
나온 거는 뭐 먹고 살기 힘드니까죠, 당연히.
그냥 그 먹고 살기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거야. 일본에서 계속 그 보태주고 보내주고 할 때는 괜찮았어요. 뭐 그런 대로.
어, 어, 어,
뭐 그런 대로 북한 주민들보다는 편하게 살았지.
어,
그러다가 그게 뭐 2000년 이후부터는 뭐 90년대부터인가 뭐 아무튼 일본에 계시는 분들이 일단 나이 드시니까 아무래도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작아지잖아요.
아,
나이 들고. 그래서 나뿐이 아니라 북한에 간 재일교포들이 절대 다수가 그렇게 살기가 힘들어진 거예요.
아, 아, 아.
지원이 작아져.
그래서 먹고 살기 힘들어서, 아니요.
그러다가 뭐 유지를 못하고 있는데 뭐 이대로 가다가는 안 된다 해서 가지고 있던 돈 갖고 뭘 좀 장사를 해보나 어째나 했는데 알다시피 고난의 행군이라는 것이 지나고 나서는 북한 사람들도 완전히 지능이 높아져가지고 사기꾼들한테 사기 맞고 뭐 손해만 보고 그러니까 더 힘들어진 거지.
아, 아,
근데 그럴 때 그 내가 살던 곳은 또 뭐냐면 남한 TV가 나오는 지역이었어.
아,
근데 남한 TV를 원래 뭐 난 88 올림픽 때부터 몰래 숨어서 봤으니까 한국에 대해서는 다 알고 있었거든.
어, 음,
근데 어느 날 남한 TV를 딱 보니까 지금의 한옥정 씨라고 탈북민이에요.
예,
그때는 아가씨 때인데 이 아가씨가 SBS 어 거기 나오는 거야.
예, 음, 달래 음악단. <laughs> 인기 엄청 좋았어요.
그러니까
여자들, 이쁜 여자들이 많, 거의 몇 명 있으니까 이게 엄청 인기 좋았죠. 지금 걸그룹들 뭐 그렇게 시초죠, 그게, 그때가. 그때는 많지 않았어요. 그렇게 여자들이 그렇게 하는 게.
음.
근데 그때 인기 엄청 좋았어요.
하여튼간에 그래서 간 애들을 본 거예요.
예. 아,
아니 이게 북한 애들이 어떻게 거기 갔을까?
아,
막 충격이면서 동시에 그것이 뭐 이게 촉매제 역할을 한 거지. 아이 저것들도 가는데 나는 못 가겠냐 뭐 이런 식이지.
아, 아,
그래서 그때 한옥정 씨랑 그 달래음악단 애들이 나오는데 추석 때였어요.
예,
추석에 그냥 북에 계신 아빠, 뭐 오다가 돌아가신 오빠 생각하면서 제사상을 차려놓고 막 제사 지내놓고 그런 감동적인 모습들을 보면서 완전히 심쿵했죠 한마디로.
예, 어, 어,
그러다가 뭐 한국에 오면 무조건 나도 저렇게 갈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또 저 전국 노래자랑을 탁 봤는데,
어. 예, 송해하는 거, 예.
거기서 또 북한 아가씨 하나가 나와서 노래를 하는 거예요.
예, 어,
아가씨가. 그래서 얘는 또 뭐야 했는데 송해 선생님이 나도 북한에서 왔어. 이래서 그때 실향민이 있다라는 것도 처음 알게 됐고, 실향민도 결국은 뭐냐 북에서 살다 오신 분들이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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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 6.25 때 다 내려가시거나 그 전에 오시거나 가신 분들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그때 송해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너 집은 북한에 누가 계시니?
어. 물어보죠, 예.
그러니까 엄마하고 오빠가 있다고 대놓고 말하는 거예요.
어, 예.
야, 이렇게 북한에서도 내가 보고 있는데 거기도 보고 있을 텐데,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움트기 시작한 거야.
어, 그죠. 어, 어, 아, 음,
나도 간다. 그래가지고 있다가 결정적인 동기가 뭐냐면, 잣을 갖다가 수출을 한다 어쨌다 중국에다가 수출하는 무역회사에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이제처럼 나한테 도움을 준 거지.
네, 음, 음,
너도 돈 벌어라. 그래가지고 돈을 조금 주면서 잣을 끌어오라. 그래가지고 잣을 끌었어요.
아,
발주도 걸고 이렇게 끌어가지고 근데 막상 가자니까 거기서 또 사기꾼을 만난 거지.
아, 아사히코를 만났구나. 그게 큰 타격이었겠네.
그렇지.
아, 아,
그래가지고 사기꾼을 만났는데 그 사기꾼이 이 신의주로 해서 공식적으로 세관으로 내가면 엄청 많이 뜯긴다.
예, 아,
그러니까 이거 직접 다이렉트로 중국 사람들한테 갖다 세관 거치지 않고 그런 방법이 있냐니까 있다는 거지.
예, 아,
그 다음에 중국에 들어가는 밀수선이 있어요.
예,
그걸 소개해줘가지고 거기다 짐을 싣고 해상으로 해가지고 올라간 거예요.
아, 예,
중국 영해 쪽으로 쫙 가서 그 다음에 저 중국 대방하고 해상에서 만나.
아, 해상에서.
만나서 그 다음에 잣을 넘기고 그 다음에 돈을 받고 뭐 이렇게 됐는데 그때도 뭐 사기를 맞아서 잣을 제대로 못 사갖고 마이너스가 좀 있었어.
네. 아, 아,
그래서 야 이거 어떡하나 뭐 어쩌거나 하는데 이 같이 갔던 그 사기꾼이지 양반이.
예,
이 양반이 나하고 만났어요. 한 3일 중국에서 놀다 올까요? 그래서 너 정신 나가지 않았어?
아,
어떻게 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이 중국 배 타고 가면 된다는 안 걸리냐고 해서 안 걸린대.
어,
그래서 호기심도 가고 막 야 혹시 나 거기 갔다가 내가 도망칠 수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기대치도 있고 그때는 뭐 가족 생각이 그냥 머리에서 떠나는 거지.
음, 음, 아, 그쵸.
천재일우의 기회잖아. 그게 될 수도 있고 하니까.
네,
그다음에 중국 어선을 타고 그 갑판 밑에 들어가 숨고 해가지고 무사히 중국에 올랐어요.
네, 네,
상륙을 했어.
네,
그 다음엔 뭐 그냥 뭐 빛과 번쩍하지 뭐 옛날에 알고 있던 중국하고 다른 거예요.
네,
현혹되지.
그렇죠.
그 다음에 일본에 전화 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된대. 바로 걸으래.
네, 어,
국제전화해도 뭐 얼마나 비싸겠냐.
어, 어,
그래서 바로 전화했더니 뭐 이모랑 다 친척들 만나서 중국에서 전화하다가 깜짝 놀래가지고 그 다음 또 그 북한에 예전에 뭐 조카들이 왔다 갔다 하고 사촌들이 왔다 갔다 할 때는 감히 그런 말을 못해요.
네,
나 앞에서. 야, 너 이딴 데서 살지 말고 나와, 뭐 탈북해 도망쳐 나와 이런 말을 못하잖아.
네,
그러니까 좋은 말로만 계속 가공하고 가공하고 했는데 중국에 건너간 다음에 뭐 마음대로잖아.
네, 네, 어,
아, 거기서 자기네 그 뭐지 본심을 이야기하는 거야. 너 이제 가지마 이래가지고 야 어떻게 기적적으로 거기서 빠져나왔다.
어, 어, 어,
그러니까 벌써 외국인들도 그런 인식을 갖고 있은 거예요. 북한이 감옥 갔다고.
어, 어,
내가 뭐 그렇게 돼서 그 다음에 안 가기로 결심을 하고 솔직히 이야기를 했죠.
어, 어,
그 중국 대방한테도 이러이러하니까 했더니 중국 대방은 그때 당시 일본 사람들에 대한 중국도 역시 환심이 컸어요.
네,
뭐 의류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두루두루 만드는 질도 그렇고.
음,
그러다가 뭐지 안 가기로 결심을 하고 중국 대방도 나보고 가지 말라고 일본 친척들이랑 해가지고 다 자기랑 해서 장사를 하자.
아, 아, 아,
얼마나 고마워요. 그래서 안 가기로 했는데 같이 왔던 놈이 그걸 낌새를 채고 형님 안 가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왜 그랬더니 벌써 보위부에 다 보고돼 있기 때문에 형님 없어지면 우리가 죽습니다.
예, 아, 예,
이 말에 꼼짝 못한 거지. 그 다음에 그래서 눈물을 채워 삼키면서 다시 북한으로 들어간 거야.
어,
들어갔더니 아닌 게 아니라 그거 가지고 협박을 하기 시작해서 그나마 그래도 본전 조금 안 되게 건진 돈도 뭐 내놔라 어쨌다 뭐 이러면 애들이 영 안 되게 못 되게 놀았어.
어, 아,
야, 이거 내가 저런 한마디로 짐승이 고기 맛을 알면 어떻다는 똑같은 거지.
아,
그 다음에 2차 탈북을 할 생각을 하면서
아,
다시 루트를 잡기 시작해요.
음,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을까 이렇게.
아,
그러니까 뭐 처음에 중국에 갔던 것도 일단 탈북은 탈북인데 그거는 앞으로 그 라인을 써먹으려면은 돈을 엄청 들여야 돼요. 배 타고 다시 간다는 게 안 되니까.
예,
근데 그때 배 타고 중국에 갔을 때 그 동길이라는 이름의 조선족 통역이 그런 이야기를 알려줬어요.
예,
아니 형님, 그거 왜 자꾸 배로 오려고 하냐.
예, 아, 아,
위험하다. 아는 사람도 많고. 그러니까 혼자서라도 어떡하나 두만강에 올라가서 두만강 유역에서 탈북을 해라.
아,
내가 그런 게 가능하냐? 가능하대.
아,
많이 중국에 건너왔대.
아,
근데 다시 그 다음에 들어와서 일단 북한에 와서 다시 탈북, 재탈북을 할 생각으로 이자처럼 용기를 내고 기다린 거예요, 배를.
아, 아,
그렇게 기다리고 알아보고 기다리고 알아보고 하다가 중국에 갔다 온 지부터 한 4개월, 5개월?
음,
5개월 걸렸나? 뭐 자, 그래요. 그래서 루트를 찾아가지고 다시 재탈북을 위해서 회령 쪽으로 가는 거죠.
아,
그렇게 해서 그다음 탈북이.
아. 그래서 이제 탈북해서 이제 중국에 가서 이제 그 길로 한국에 온 건가요?
그렇지.
그 길로 이제 연결해가지고 이제 한국, 브로커 선언을 해서 한국으로 온 거네요? 어,
그러니까 일단 5개월 만에 다시 국경으로 가서 거기서 그 다음에 국경경비대
예, 예,
군인의 도움으로 해가지고 2008년도 1월 8일 날 강을 건넌 거예요.
예, 예. 아, 강 건너서 또 브로커 이제 기다렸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만나가지고.
그렇지. 뭐 브로커란 게 뭐 조선족 영감인데 그때 당시 59살이었는데 뭐 우리 입장에서 영감이지 다.
아, 예, 예, 예,
근데 그 양반이 마중 나와서 그 다음에 연길까지 데리고 나간 거지 뭐. 근데 나가는데 그때 인상적인 건 뭐냐면 두만강을 1월 달이면 엄청 춥거든요.
예. 춥죠.
뭐 영하 40도 막 이럴 때라.
예.
근데 두만강이라는 것이 강은 얼어도 속에서 속살이라고 해서 물은 계속 흘러요.
음.
얼음 밑에서.
아, 원래 그래요. 물에, 얼어도 밑에 솔로예요.
어.
근데 아무래도 변두리보다도 강 중심이 제일 흐르는 속도가 빠르니까 그래서 강이 동결돼가지고 얼었다 해도 가운데는 얼음이 얇아요.
예, 예, 예.
그걸 모르고 겁이 나니까 냅다 뛰어갔다가 버스가 빠진 거지.
빠졌구나.
아, 버스가 아니야. 내가 빠진
빠져서 고생했겠네요.
거지. 고생 정도가 아니지 뭐.
그거 어떻게 됐어요?
동상 있고 뭐하고 해가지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일단 그렇게 해서 그날 밤 그렇게 빠진데도 그냥 건너가서 부들부들 떨면서 있는데 온 정도가 아니에요.
예, 예, 예. 어, 다 얼었겠다.
완전히 뭐 빳빳해졌지 뭐.
아, 아, 아,
그 다음에 그 조선족이 약을 가지고 해서 발랐지.
아, 예,
근데 그 처음에 강 건너가서 환한 곳에 가서 비춰보니까 내 다리를 보고 내가 깜짝 놀란 거야.
아,
살이 드러난 곳은 그 강물 속에서 흐르는 살얼음, 그게 면도칼처럼 살을 짝짝짝짝 다 째놔서요.
예, 그렇죠. 예, 예,
배식군 대로. 그러니까 째놓고 막 해가지고 그냥 뭐 피투성이가 됐던 걸 그날 밤에 발견하고 더운 물로 씻으라 하고 씻고 나서 뭐 술도 잘 못 먹는 때인데 그때 뭐 술을 그냥 한 컵 쫙 들이키고 바로 이불 뒤집어 씌고 잤어요.
음, 아,
자야지 뭐 굶기도 없어지고
아,
모든 병이 낫는다 해가지고 대충 씻고 이렇게 잤는데 그 다음에 자고 나니까 다음 날부터 뭐 아침 깨나 보니까 숟가락도 못 질 정도로 손발이 탱탱 부어 있는 거야, 동상으로.
예, 예, 아,
그러니까 그때부터 꽤 고생했어요. 뭐 밥 먹을 때도 그냥 젓가락도 못 쓰고 막 그래갖고 두 번째 탈북을 했죠.
예, 예.
했는데 15일 만에 또 잡히는 거야, 중국에서.
아유,
그러니까 뭐 그것도 결국 뭐냐면 그때 당시 아까 말한 59살짜리 영감탱이가 워낙에 말이 많았어.
아,
중국 사람들이 요구하는 뭐 그런 물건을 탈북을 하면서 뭐 날 넘겨준 국경경비대 군인이 그 내가 중국에 건너가서부터 거의 매일이다시피 사람을 한두 명씩 데리고 왔다고 북한.
아,
그러니까 팔려가는 여자들 한 일여덟 명하고 그다음에 남자들은 딴 방을 쓰고 뭐 이런 게 있었어요.
아, 예,
근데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영감이 어느 날 밤에 막 싸우면서 그냥 뭐 전화를 하는 소리를 들은 거야.
아,
근데 그게 조선 여자들이 많았다고, 북한에서 와가지고.
예, 예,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아무튼 전화상으로 영감이 누군가하고 계속 싸워.
예,
어투를 보니까 아무래도 중국말 몰랐네.
예, 예,
말투가 그러니까. 아니, 그런가 보다 해서 넘어갔는데 다음날 아침에 영감이 외출을 했어요.
아,
그래서 밖으로 열쇠 채우고 갔는데 그때 그 아줌마 하나가 잠자는 하는 아줌마가 나오고 뭐라고 하냐면 어젯밤에 자기가 영감이 전화하는 거 들었는데, 근데 이 아줌마는 이미 한번 탈북을 해서 남편을 얻고 애까지 낳은 상태에서 다시 잡혀갖고 북송됐던 사람이야.
아, 엿들었구나. 아, 아. 그럼 좀 상황 알죠. 무슨 상황인지.
어?
무슨 상황인지 그러면 좀 경험이 있으니까.
뭐 무슨 상황?
뭐 전화 통하는 걸 엿들었으면은 뭐 그 사람이 엿들어서 상황을 자꾸 본 거죠.
아, 그러니까 그래서 내용을 이야기해.
예, 예.
좀 덥다, 이 에어컨이.
아, 예, 예, 예. 좀 약하게 그러네.
그래, 무슨 상황이라니까 그때 그 중국에 있는 영감이 북한에서 가져온 어떤 물건을 지금까지 정기적으로 팔던 거래처에다 안 팔고 딴 데다가 더 비싸게 받아먹겠다, 이런 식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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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원래 거래하던 중국의 또 다른 바이어가 너 우리한테 그 물건을 안 주면 고자질 하겠다고.
음, 음, 음.
근데 진짜 고자질을 했더라고.
아, 고자질 했으면 큰일 났네.
아, 거기서 다 집안에 있던 15명이 통짜로 잡혔잖아.
어. 와, 딱, 딱,
일요일 날이었는데 영감이 아침에 나가고 그 다음에 점심때 지나도 안 와.
음,
이 영감이 왜 늦으면 무조건 우리가 도망치게
어. 그새 잡혀서 모든 거구나, 그러면.
누가?
그 영감이. 그거 거래하다 이제 잡힌 거잖아요. 그러면, 어,
응. 잡혀가지고 영감은 없었어요, 그때 당시.
어,
근데 우리가 다 연행돼가지고 경찰서에 가니까 이미 영감은 거기서 시펄시펄하게 다 얻어 터져가지고 족쇄를 묶고 있더라고.
아, 아, 아,
아이고, 이젠 그 영감 저 영감이 우리를 살려주는 것도 아니구나 하고 막 절망에 잠기고 있다가 그다음에 결국 북송되는 거예요.
아, 아휴. 그때 많이 힘들었겠다. 아,
아, 힘든 정도가 아니지 좀.
자살하고 싶었겠지, 뭐, 많이.
자살은 뭐 모르겠고 아무튼 북한에 가기가 싫은 거예요.
어, 어,
그런 걸 알기 때문에, 도입을 알기 때문에 가면 죽을지도 모른다는 그 불안감과 공포감 때문에 힘들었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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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중국 감옥은 보니까 뭐 북한 감옥에 비하면 완전히 궁전이죠, 궁전.
에, 에,
돈 있으면 도시락도 사 먹고 담배도 피우고 막 이럴 때라
에,
되게 그렇긴 한데 뭐 돈도 넉넉히 없었고 하니까 일단 거기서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버티다가
에, 에,
보문에 가서 보문.
에,
거기 가면 변방대라고 해서 한마디로 중국 국경 경비대지 뭐.
에,
이놈들이 운영하는 뭐가 있냐면 그 체육관 같은 수용소가 있어요.
예.
거기다 최종적으로 북한에 건너가기 거기다 집어넣고
예.
집어넣고 얼추 무슨 대화를 했다, 무슨 대화를 했다 이런 걸 알려준다. 그 검은 변방대 안에서 체포돼 있을 때.
네.
근데 거기서 잡혀 있을 때 첫날에 들어갔을 때가 신체 검사를 하는데 아니 내 옆에 방 어떤 방에 다 갇혀가지고 한 줄로 섰어요.
예.
그다음에 이렇게 그 방 건너편 벽에는 군인들이 한 일여덟 명 있고 나머지 장교들이 와서 몸색을 하는데 아 옷을 싹 다 벗으래네.
예. 예. 예.
근데 옆에 보니까 아가씨도 있고 20살짜리, 스물 몇 살짜리도 있고 막 이런 거야. 그러니까 왜 우리가 어? 저 뭐지? 그 이런 걸 당해야 되나? 그러니까 너는 죄인이래. 뭘 죄 졌냐? 뭐 이러면서 하는데 최종적으로 뭐냐면 그 20살, 29살짜리 여자의 그 내복만 입고 다 벗기거든.
예.
여자들은 브래지어하고 팬티만 입고 남자들은 팬티 하나만 입고.
예. 예.